지난 8월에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하면서 이 아프가니스탄이 완전히 난리가 났지요. 네, 나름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탈레반이라는 이 집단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을 점령을 했습니다. 나라를 접수했어요. 문제는 탈레반이요, 정상적인 정치 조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 이 이슬람 테러 집단이고요. 또 이슬람을 믿어도 아주 그냥 과격하게 믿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어느 정도냐? 뭐 사람 죽이는 거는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일상적으로 우습게 사람들을 죽여요. 사람을 죽이는 것도요, 어마어마하게 죽입니다. 또 부르카라고 해서 이 여자들, 뭐 이 이슬람교에 보면은 이 여자들이 그 차림새가 종류가 있어요. 머리만 이렇게 가리는 게 있고, 아니면 이렇게 입까지 가리는 게 있고, 다 뒤집어 쓰고 망사로 돼서 눈만 보이는 게 있는데요. 이 망사로 다 온몸을 머리까지 다 뒤집어 쓰고 망사로 이렇게 눈만 보이는 걸 부르카라고 하거든요. 제일 이제 심한 거죠, 이슬람교에서도. 이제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들이 여자에게 이거를 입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얼굴도 뭐 안 보이고 손발도 안 보입니다. 그 사람도 얼마나 답답해요. 요만한 망으로 된 이렇게 보고 다녀야 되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이렇게 하라 그래요. 또 남자 보호자 없이는요. 그러니까 남자랑 동행하는 것도 아니에요. 보호자의 개념이에요. 남자가 보호해줘야 되는 보호자의 개념이에요. 남자가 동행하지 않고는 집 밖에도 못 나가요. 결혼도 여자 맘대로 못합니다. 정해주는 사람이랑 해야 돼요. 무엇보다도 나라를 다스리는데요, 이 코란의 원칙대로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여러분, 코란의 원칙대로 다스린다는 게 뭐가 문제냐? 코란이라는 거는 우리가 성경 보듯이 이슬람교에서 성경처럼 보는 책인데요. 이게 뭐가 문제냐? 이 방금 말씀드렸던 뭐 쉽게 사람도 죽이고 어마어마해요. 정말 이 코란에 보면 뭐 한 사람을 돌로 쳐 죽여라. 그럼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진짜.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앉아서요. 사람 하나 놓고 막 돌을 던져가지고 죽을 때까지 돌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한 돌 던지겠어요? 입으로 막 갖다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구약 성경에도 이게 뭐야, 이렇게 누가 때리면은 뭐 이에는 이, 눈에는 그러잖아요. 상해를 일으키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사람 죽이는 거 아주 뭐 잔인하고 뭐 우습게 생각합니다. 또 여자는 사람 취급하지 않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원칙들을 만들어서요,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실제로 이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상황을 이제 내용으로 하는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소설이냐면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제목이 뭐래요? 복종. 저기 보면은 그림이 여자가 이렇게 눈만 가리고 이제 얼굴 가린 거예요. 저게 이제 이슬람의 저런 스타일이죠. 미셸 우엘벡이라는 사람이 쓴 프랑스 작가입니다. 복종이라는 소설이에요. 올해 나온 신간은 아니고요. 2015년에 나온 책이래요. 그러니까 제법 된 책이죠. 근데 내용이 상당히 조금 독특해요. 그래서 저도 기억하는데 2022년 프랑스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대요. 내년이죠. 실제 상황은 아니고 소설의 내용이에요. 네. 내년에 이제 2022년에 프랑스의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이때 두 개의 정당이 붙는다는 거예요. 하나는 국민전선이라는 우파 정당, 하나는 이슬람 박애단이라는 이제 이슬람 정당이 서로 이제 붙은 겁니다. 실제 있는 정당 아니고 이제 이것도 이제 상상 속에서 소설에 나오는 정당이에요. 가짜 정당입니다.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프랑스 사람들이요, 이 국민전선이라는 우파 정당 찍어주기 싫어서 자기네들이 이슬람 교인도 아니면서 이슬람 박애단 후보를 찍어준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역사상 처음으로 이슬람 정권이 프랑스에 세워지게 됩니다. 그 이슬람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요, 자기들한테 온 기회를 그냥 어리버리하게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이때가 기회다 해가지고 나라를 장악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장악을 하냐? 보통은 정치와 종교를 분리해서 운영합니다. 그래서 정치는 웬만해서는요, 교회 안 건드려요. 옛날에 우리 50 때 막 대학생들 데모할 때 그 경찰들이, 전경들이 잡으러 오면 어디로 도망갔어요? 네, 명동성당 이런 데 도망갔잖아요. 그럼 못 들어가는 거예요. 밀고 들어가도 되긴 돼. 근데 들어가면 이제 여러 가지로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에서는 웬만하면은 종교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뭐 너무 이게 막 종교인들이 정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장을 해서 참 여러 가지로 낯뜨거운 면들이 있는데요. 웬만해서는 정치는 세상에 맡기고 우리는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돼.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좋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슬람 정권이 들어섰더니 이 정교 분리의 원칙을 깨고요, 프랑스를 이슬람의 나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공무원, 교사들은요, 이슬람교를 개종하지 않으면 다 해직이야. 다 해고예요. 또 공립학교도요, 공립학교는 나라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슬람 학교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또 프랑스에서 유명한 대학이 소르본느 대학이라는 데인데 여기도요, 소르본느 이슬람 대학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뭐 이름만 바꿨겠어요? 이름을 바꾼 게 아니라 학교에서 배우는 것도 다 이슬람처럼 배우게 됩니다. 이슬람은 여자들한테 굉장히 혹독하다 그랬잖아요. 여자들이 이제 멋낸다고 막 이렇게 막 여자들 짧은 치마도 입고 그러는데요. 무릎 위로 올라오는 치마도 못 입어요. 아까 얘기했던 온몸을 가리는 부르카, 눈만 요 망사로 된 거, 요것만 이제 입고 다니는 거예요. 직장도 못 다녀요. 애들도 학교를 11살까지밖에 여자들은 못 다녀요. 여러분 11살까지 학교 다닌다면 몇 학년까지 다니는 거예요?
예, 초등학교 3학년까지만 되면 이제 4학년을 못 다니는 거야. 여자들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사회가 이렇게 변하는데 여기저기서 그 좋은 반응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식이냐? 프랑스가 이슬람화 되니까 중동의 산유국도 돈 많잖아요. 프랑스에 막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자기네 형제 나라라고 <laughs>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경기가 살아나. 또 여자들이 직장을 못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빈자리가 있잖아요. 남자들은 대신 뽑아요. 실업률이 또 낮아졌어요. 여자들도 직장 못 다니니까 집에 있잖아요. 집에 있으면서 뭐 해요? 애를 막 셋씩 넷씩 막 낳는 거예요. 예? 애를 막 낳아요. 또 여자들이 엄마가 집에서 애를 키우니까 애들도 막 정서적으로 안정이 돼요. 그래가지고요, 프랑스의 범죄율이 낮아지더래요. 이렇게 되니 사람들이요, 이슬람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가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이슬람을 받아들이고 이슬람에 동화되고 젖어들게 되더라 하는 얘기의 소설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제목이 뭐예요? 복종이잖아요. 복종. 자기도 모르게 이슬람에 복종하게 돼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얘기예요. 네. 여러분, 만약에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우리나라에도 막 이슬람 정권이 세워져가지고 이슬람이 어떤 막 이런 큰 일이 일어난다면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네, 여러분, 교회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교회가 폐쇄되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 뭐 저나 여러분들이나 막 옥에 갇히고요, 순교자가 속출할 겁니다. 실제로 오픈도어스라는 선교단체가 있어요. 오픈도어스라는 선교단체에서 매년 이제 기독교를 탄압하는 국가를 조사를 해요. 이걸 조사를 하는데 1위는 어딜까요? 네? 1위는 부동의 1위입니다. 늘 1위예요. 북한이에요. 지금 18년째 이 오픈도어스에서 매년 조사를 하고 있는데 기독교를 탄압하는 국가를 조사를 하는데 18년 동안 부동의 1위예요. 북한이에요. 그리고 2위는 어디냐? 올해는 이제 아프가니스탄. 작년 기록이 아직 올해가 안 끝났으니까 2위는 아프가니스탄, 3위는 소말리아, 4위는 리비아, 5위가 파키스탄이래요. 여기서 뭐 북한은 1위지만 여기는 이슬람 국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빼고 2위부터 5위까지 아프가니스탄, 소말리아, 리비아, 파키스탄 다 이슬람 국가입니다. 뭐 그럼 그 뒤에 밑에 내려오는 국가들은 그럼 아니냐? 아닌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 이슬람 국가예요. 물론 뭐 이슬람 국가라고 해서 무조건 기독교를 탄압하는 건 아니에요. 종교에 대한 자유를 어느 정도 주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슬람 국가들이요, 기독교를 탄압을 해요. 핍박을 합니다. 남에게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식구들한테까지 전도 못해요. 이게 법으로 금지돼 있어요. 그러니까 식구들한테 예수님을 전하면은 이제 법으로 금지돼가지고 이제 쇠고랑 차는 거예요. 또 기독교 모임을 허락하는 나라들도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 모임을 허락하는데 감시해요.
이거 인터넷으로 나가서 뭐 우리는 뭐 조회수 몇 명 안 되니까 편하게 얘기할게요. 조민수 선교사님도요. 자기한테 제가 어느 나라라고 말씀은 이게 혹시나 나갈 수 있어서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래도 기독교에 대해서 좀 굉장히 좀 루즈한 나라예요. 근데 교회들도 그 나라 사람들도 중동 사람인데도 기독교를 인정을 해서 교회도 있어요. 그 나라 사람도 교회도 있어요. 그런데 모임을 감시한대요. 그러니까 우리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 누구누구가 선교사인지 다 알고 있대요. 근데 그래서 메일도 서로 검열을 한대요. 그래서 메일에다가 뭐 선교사님 이런 거 쓰면 절대 안 된다고 해요. 지금은 안 추방하는데 나중에 이제 뭔가 좀 너무 열심히 선교를 한다던가 꼬투리가 잡힌다. 그러면 이제 그거 가지고 추방을 시키는 거래요. 굉장히 좀 기독교에 대해서 여유로운 나라인데도 그렇게 한대요. 무슨 모임 갖고 있는지, 뭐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다 지금 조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슬람 국가는 어디나 이렇게 합니다. 무슨 기독교를 핍박하건 조금 기독교에 대해서 뭐 굉장히 좀 오픈된 마음이 있건 무조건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 이슬람이 정권을 잡게 되는 거 참 생각만 해도 아찔한 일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그런 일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오늘 이 얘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소설처럼 경제만 성장한다면 까짓거 뭐 예수님 안 믿어도 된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해도 될까요? 이건 예수님 시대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예요. 앞으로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늘 만나야 될 만한 일이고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지금도 뭐 우리나라 같이 자유로운 나라에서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 뭐 가족들한테, 친척들한테, 친구들한테, 직장에서 차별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럼 어려움 당하는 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국가 권력이 됐건 나보다 윗사람이 됐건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때문에 세상이랑 부딪히게 돼 있어요. 분명히 그런 문제를 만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 권력에 도전해야 될까요? 순종해야 될까요?
도전해야
네? 그래 도전해야 될까요? 바울이 이 점에 대해서 로마서 13장 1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로마서 13장 1절 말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이런 우리가 기독교를 핍박하는 권위라면은 무조건 우리가 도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딴 사람도 아니고 사도 바울이요, 이상한 소리를 해요. 여기서 위에 있는 권세라는 건 나보다 높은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한테 뭐 하래요? 복종하라 그랬어요. 복종하라. 왜 그렇다 그럽니까? 모든 권세는 다 누구가 주셨냐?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그 권세에 복종하지 않는 건 권세를 주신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거고요. 이런 사람은 우리가 1절만 봤는데 2절에는 뭐라 그러냐? 이런 사람은 심판을 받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디 뭐 딴 나라에서 보는 성경이 아니라 우리가 보고 있는 로마서 13장 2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법이라고 다 공정합니까? 여러분, 법이 공정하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법은 참 이해할 수도 없고 진짜 억울한 나한테 불리한 그런 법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런 법 지키기 싫다고 나는 그 법 안 지킬 거야, 내 맘대로 막 살면 되겠어요? 아무리 여러분 내 마음에 안 들어도요, 법은 법이에요. 법은 법입니다. 억울해도 일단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 안 돼요. 일단은 지켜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이제 세상의 질서가 잡히는 거고요. 이게 좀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모든 권위에 복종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론은 그래요. 이론은 그런데 현실적으로 모든 권위에 다 복종하기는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딴 건 단지 우리 뭐 기독교인이니까 교회 못 다니게 하는 거, 신앙생활 못하게 하는 거, 강제로 뭐 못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강제로 개종을 시키는 거예요. 이슬람교가 들어오면요, 강제로 이슬람교로 개종을 시켜요. 이슬람교가 아니고 없어. 다른 종교는 없어요. 그다음 무교도 없어요. 무조건 이슬람교야. 예? 강제로 개종해야 할 때 그러면 우리가 위에 있는 권세에 순종하라 그랬잖아요. 복종하라 그랬잖아요. 거기에 복종해서 예수님을 버리고 우리가 그러면 이슬람교인이 돼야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그 권위에 순종해서 신앙을 버릴 수 없잖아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버리는 거는요, 절대 안 될 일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권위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순교자의 길을 갔지요. 순교자의 길을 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무조건 또 세상 권력자들한테 세상 권위에 불순종할 수도 없어요. 아니, 그럴 수도 없어요. 방금 봤던 로마서 13장 1절 저 말씀, 바울은 모든 권위에 복종하라 그랬잖아요. 뭐 그러니 덮어놓고 세상의 지도자들하고 무조건 불순종하고 뭐 반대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어떤 권위를 따라야 하고 어떤 권위는 따르지 말아야 할까요? 이걸 좀 이제 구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베드로가 로마서에 이어서 우리가 그럼 바울은 그 자기 동료 바울 사도는 모든 권위에 순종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순종해야 될 권위가 어떤 건지 그 범위를 정해주고요. 여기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14절 읽어봅니다. 시작. 혹은 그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보낸 총독에게 하라. 아멘. 예. 그럼 이게 총독에게 하라는데, 그럼 뭐 이제 여기 13절도 한번 읽어봅니다. 13절 읽어봅니다. 시작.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에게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왕에게 순종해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14절 이어져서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순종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총독에게 하라는 건 총독에게 순종하라, 복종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무조건 총독이라 그래서 무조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자라 그래서 순종하라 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총독한테 복종하라 그랬죠? 그가 악을 행하는 자를 뭐하고요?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서 세움받은 총독일 때, 그런 사람일 때는 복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법이 있습니다. 또 법대로 다스리는 권위가 있어요. 여러분, 이 범죄자들이 경찰한테 왜 꼼짝 못해요? 경찰이 자기들보다 세서 꼼짝 못해요? 그건 아니잖아요. 이번에도 무슨 여경이랑 수경이 문제 생기니까 도망갔다가 아주 그냥 개망신 당했잖아요, 지금. 네? 경찰이 약해요. 약합니다. 그런데도 그 권위를 또 쉽게 이렇게 막 못 건드리는 거예요. 눈이 막 뒤집어져가지고 앞뒤가 안 보이는 사람이 아니면 범죄자들도요, 경찰이 뭐 그냥 웬만하면 힘이 없어서 꼼짝 못해요. 힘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게 또 이 법대로 다스리는 권위가 있잖아요. 왜 그런 그 권위가 있는 이유가 뭡니까? 법과 법의 권위가 왜 필요해요? 사람들을 악으로부터 보호하고 착한 일 하는 사람들 칭찬할 때. 그래서 세상의 질서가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 법과 이 법을 지켜야 되는 권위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을 하되 복종을 하되 다른 건 몰라도 나쁜 사람 벌 주고 착한 사람 포상하는 법이라면요, 그 권위 따라야 돼요. 그 권위를 수행하는 사람 복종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여러분 인권을 무시하고 신앙의 자유를 짓밟는 권위라면은 우리 저항해야 됩니다. 끝까지 그럴 때 저항해야 돼요. 또 권위를 가진 사람들도요, 어떤 게 참된 권위인가 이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선진국과 후진국 차이가 뭘까요? 뭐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지도자들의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선진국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지도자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죠?
네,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지도자가 국민들 눈치 봐요. 자기가 뭐 지도자라고, 우리가 후진국일 때 자기들 맘대로 했잖아요. 옛날에 뭐 우리 대통령들 지 맘대로 막 했다가 나라 어려웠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요. 국민들 눈치 봅니다. 언론 눈치 봐요. 그러니까 막 나쁜 얘기 막 하면은 막 나가서 촛불을 들고 막 나가잖아요. 예? 국민 눈치 봅니다. 국민을 무서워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도자들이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반면에 후진국은 어때요? 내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국민들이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가진 권위를 자기, 가족, 뭐 측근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씁니다. 한번 잠깐 보여주세요. 누구죠?
김정일.
네, 웃는 모습은 참 좋아 보이는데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여러분, 북한의 국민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까요? 여러분, 북한의 국민들이 자기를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결국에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한테 다 갖다 바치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은 결국 자기들은 어렵게 살아요. 여태까지 그 짓을 3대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또 한 사람 보여드릴게요. 저분도 참 인상은 좋아요. 니콜라이 차우세스쿠라는 사람입니다. 죽었어요. 누구래요? 루마니아의 독재자래요. 김일성보다 더하면 더했지, 저렇게 인상 좋은 사람이요. 김일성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한 사람은 아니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아주 지독한 독재자예요. 네. 중동과 아프리카에는요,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리비아의 카다피 40년 동안 독재하다가 길거리에서 누가 총을 쏜 줄도 모르고 그냥 총에 맞아 죽었어요. 또 짐바브웨 그 무가베라는 독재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37년이에요. 국민들 이용해서 그렇게 자기 배를 불리다가 쿠데타가 일어나서 쫓겨났어요. 근데 무가베가 몇 년 전에 죽었거든요. 무가베가 죽었다는 소식에 백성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무가베를 위해서 눈물 흘리는 것도 아깝다고요? 무가베 죽었다고 하니까 일주일 동안 축제를 벌였대요. 사람들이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너무너무 좋다고. 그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루안다에서는요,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의 정치인들이요, 자기들 욕심 채우려고 서로 싸우다가 국민들을 100만 명을 죽였어요. 100만 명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독재자들은 국민들한테 관심 없습니다. 오로지 자기 권력을 위해서 백성들을 핍박하고 사람 죽이는 이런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권세는 누가 준 권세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권세를 주셨겠어요? 원수마귀 사탄이 준 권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권세에는 저항해야 돼요. 여기 순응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사람을 섬길 줄 알고 헌신할 줄 알고 사회 질서를 잡아주는 그런 권세라면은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우리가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베드로 전서는 AD 64년경에 쓰여진 책이라 그래요. 이때는 언제냐면 네로 황제가요, 한참 기독교인들을 핍박할 때였습니다. 이렇게 기독교인들, 성도들 핍박하다 보니까요, 교회에서 사람들 두 가지 반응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 아이고, 목숨을 부지하자 해가지고요, 예수님 버리고 이제 교회를 떠나는 사람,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옛날에 초대교회라고 뭐 무조건 다 신앙을 지키고 순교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부지하려고 예수님 떠나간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또 다른 반응이 있어요. 뭐냐면은 어쭈 우리를 핍박해? 나도 승질 있어 그러면서요, 무조건 무조건 반항하는 거예요. 뭐 국가 권력에 내가 목숨 걸고 반항한다고요? 무조건 반항하고 순교해버리는 겁니다. 그런 태도가 있었어요. 여러분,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 지켜야 돼요. 그렇다고 또 무조건 막 죽을 수는 없잖아요. 무조건 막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온 얘기는 아닌데 기독교 역사에 보면 Quo vadis Domine 이런 말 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베드로가 로마에서 네로가 핍박을 하니까요, 이 사람들이, 베드로의 제자들이요, 선생님 저 빨리 도망가시라고, 목숨 부지하셔야 된다고. 우리가 베드로가 당당히 죽었을 것 같은데요, 도망갔어요. 베드로 도망갔대요. 그러다가, 예? 그러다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 내가 다시 로마로 가야겠구나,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베드로도 도망갔어요, 여러분. 도망갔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목숨을 부지하려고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 죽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하는 얘기예요. 비록 핍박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성도들이 덮어놓고 막 반항을 하는 거예요. 막 죽어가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죽으라고 막 가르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교훈을 준 거예요. 뭐냐면은 기독교를 핍박한다고 우리가 막 덮어놓고 정부에 반대하고 무정부주의자처럼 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요해요. 이 지도자들이요, 아무리 무슨 뭐 기독교를 핍박하는 그런 나쁜 황제라고 해도 하루 종일 기독교인만 핍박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하루 종일 기독교인만 핍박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도요, 죄인들 잡아요. 잡아서 벌 줘요. 또 착한 일 한 사람들한테 상 줍니다. 이래야 세상이 돌아가니까 지도자라면 기본적으로 그런 일 하잖아요. 그러니 믿음을 방해하고 핍박할 때는 저항해야 돼요. 하지만 사회의 질서를 잡는 일, 아까 얘기한 거요. 그 14절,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한 자를 포상하여 보낸 총독이라면, 그런 사람이라면은 우리가 따르고 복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13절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여기까지만 보죠. 인간들의 사람들의 모든 법과 제도를 순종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하래요? 주를 위해서 하래요. 법 지키면은 우리가 그 지도자한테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을 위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누구를 위하는 거라고요? 주님을 위해서 순종하래요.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가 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거 보고 있어요. 우리가 법을 지킬 때는 아무 소리 안 합니다. 그러다가 교회나 기독교인들이 법을 안 지키면 어때요? 요놈 잘 걸렸다 그러고 막 비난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의 시대를 지내면서 이거 정말 뼈저리게 느꼈잖아요. 여러분, 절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성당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뭐 유별나게 굴던가요? 인터넷 댓글 봐도 뭐 별 얘기 없어요. 근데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왔다 그러면 뭐 계속 댓글이 한 수백 개가 달립니다. 에? 교회에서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아니 뭐 절에서는 뭐 괜찮고 성당에서는 괜찮고 왜 교회에서만 그래요? 에? 에? 아주 그냥 잡아먹을 것처럼 달려들어요. 보기 민망하고 그냥 가슴이 아플 정도로 그렇게 막 잡아먹을 것처럼 막 달려들어요. 이런 빌미를 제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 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법을 지키고 권위에 순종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을 핍박하는 그런 권력이라면 분명히 저항해야 돼요. 순교하기까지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초대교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많이 순교했잖아요. 그러나 그 전에 먼저 권위에 순종하고 법을 지킨다는 거 우리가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의 법만 지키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땅의 법과 제도도 존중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이거 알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세상의 법도 지키지 않으면서 우리 신앙을 존중해줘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 말을 듣겠어요? 그걸 좋아하겠습니까? 지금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교회가 참 세상의 인심을 많이 잃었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 이유가 하나가 뭐냐? 우리가 방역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혹시나 이유 없이 예배를 금지시킨다면 우리가 목숨 걸고 예배 드려야죠. 근데 그렇게까지 하지 않잖아요. 비록 뭐 성에는 안 차요. 성에는 안 차는데 그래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잖아요. 물론 이게 뭐 우리 신앙의 자유를 많이 제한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지금은 비상시국이잖아요. 참 어려운 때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이해하고 협조하고 이런 위기가 빨리 끝나도록 우리는 또 기도해주고, 이게 교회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을 존중받기 위해서는요, 세상의 법 지켜줘야 돼요.
우리가 먼저 세상의 법을 존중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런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